브이맥스 클라이맥스 한 박스, 그리고 우 점보 카드, 브이스타 유니버스 점보 카드 한 박스 and 몇 팩 좀 더 추가해서 이렇게 총 구만 원어치. 실화냐? 이렇게 한번 카드깡 해볼게요. 제일 기대 안 되는 이브이 히어로즈 먼저 한 팩. 이건 재물이야. 입니다. 자,
메론콩, 물짱, 나옹, 사이저, 색.
스노리프 배지 꽝이었네요. 괜찮아, 이 정도는 뭐 예상했어. 자, 일곱 팩이거든요. 카드 부자가 되는 기분을 받아서 라고 하지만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다. 이스나의 슈퍼 로켓리. 첫 번째 레어꼬. 레어꼬로 시작해. 레어꼬로 시작해. 개굴닌자로 끝난다. 나쁘지 않아. 안 나왔네. 오, 뭐야. 짠짜라짠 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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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죠? 이건 제가 따로 한 팩 산 거니까 얘를 먼저 초심자 까기. 따로 산 거니까 안멍이 가르 지그재그리 가르 동료들. 얘 슈퍼 레어 나와도 뭐 상관없고. 헉? 벌써 브이맥스의 기운이 셋? 어, 뭐야? 뭐야 이거? 씨에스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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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하필 이게 아니야. 음, 좋았어. 오, 뭐야? 근데 잠깐만, 얘 한 팩 따로 산 거 아니야? 근데 그 여기서 이게 나온다고? 저 씨에스알이 지금까지 단 하나도 없었거든요? 첫 씨에스알입니다. 아주 좋고. 박스의 첫 번째 팩. 역시 초심자 까기가 짱이야. 처음이니까 디피 한번 봐볼까? 셋! 음, 블래키 브이맥스. 근데 여러분, 브이맥스가 있다는 건 씨에이치알이 나왔다는 것. 야! 애플용 씨에이치알 없는 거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그 다음부터는 그냥 전기에너지 한번 까볼게요. 고인물 까기. 역시 나는 고인물. 셋? 음, 뭐야. 무한다이노 브이맥스. 오, 나쁘지 않고. 근데 지금까지 브이맥스가 다 나오네? 팩. 박스의 세 번째 팩. 얘는 뒷장.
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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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다 태워지네. V 필요없어. 자, 잠깐만. 레쿠자! 울트라 레어. 와, 나 난생 처음 울트라 레어야. 잠깐, 이거는 여기 냅두면 안 되지. 바로 탑로더에 들어갑니다. 바로 조심스럽게 쏙 쏙. 브이맥스 클라이맥스에는 울트라 레어가 나와도 또 다른 박스잇이 또 나올 수 있답니다. 목표 달성? 근데 왜 처음부터 기본 에너지냐? 화강돌, 눈꼬마, 크리만, 마리, 아리아도스, 모르페커, 브이유니온! 이 네 장의 한 카드인 거. 요것도 굉장히 희귀하죠? 근데 이게 씨에스알이었으면 더 희귀할 텐데 상관없습니다. 나는 이게 있거든. 얘도 뒤에 장 먼저 그냥 갈게요. 오, 일격, 아, 영격 오라우스, 브이맥스. 얘는 얘, 딱 얘야. 그럼 뒤에 하나 더. 오, 뭐야, 제 크로무. 나 얘도 갖고 싶었는데 잘 됐다. 오, 아, V네. 근데 씨에스알? 뭐야? 씨에스알이야? 오! 해피너스 씨에스알. 가볼게요. 음, 왼쪽부터. 어? 어? 이올브 씨에스알이요? 씨에스알이요? 씨에스알이 왜 또 나와? 이미 하나 나왔잖아, 박스에서. 설마? 설마? 에이, 설마는 아니. 오씨, 뭐야? 어? 나 잠깐 내정지 왔는데? 이번에 재발매되면서 봉인율이 바뀌었나? 씨에스알이 왜 두 장 나와요, 여러분? 아니, 나 이제 더 안 나오겠지? 나 좀 무서워지려 하는데? 셋? What? 뭐야, 얘는 왜 아무것도 없냐? 또 나왔습니다, 여러분. V 유니온. 이번엔 마리 포함 버전. 설마 여기도? 야, 이건 기대하게 되잖아, 이러면은. 하나, 둘, 셋! 그치. 여기서 뭐 나올 리가 없지. 근데 왜 V도 안 나와?
어?
<laughs> 어이가 없네. 나 참 어이가 없어. 어? 나 이제 슬리브도 없어. 슬리브 다 썼어요, 여러분. 이럴 줄 알고? 짭인 것 같은데? 마지막 공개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씨, 어이가 없어서. 어쨌든 여러분, 브이스타 유니버스 세 팩 남은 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한테 이렇게 잘 나올 수가 없거든? 제발 아르세우스 V 뒤에 뭐 있거든요? 하나, 둘, 셋! 아, 기본 에너지 에스알. 이거는 꽝이야. 아씨, 진짜 또 얘야? 자, 이 뒤에 있거든요. 하나, 둘, 셋! 음, 기라티나 브이스타. 그럼 구독, 좋아요, 알람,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저는 이만 대박.